두근두근. 너무 예쁘잖아. 왜 이렇게 고급져? 어떻게 됐지? 어우, 냄새 대박이야. 어쩌면 좋아? 여기 안에 있나? 너무 예쁘잖아. 어디였지 아까? 우와, 야, 수민이가 한 방에 나왔어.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하, 가볍게 한 장으로 샀지만 너무 대박이잖아. 우와! 아, 이것도 랜덤이야? 윤희가 나왔어요. 아, 예뻐. 어쩜 이렇게 예쁜 갓기가 있을 수가 있지. 자꾸 초점이 나가네. 이렇게 저의 앨범깡 끝! 엄청 조그맣네. 오! 아이사 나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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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세, 또 세은이잖아? 아이고, 투세은이네. 포카는 막내지가 나왔네요. 짜라잔. 다음은 이거. 이게 뭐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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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얘는 셀레버, <clears throat> 셀러버예요. 콜라가 안 왔네? 일단 이 세 종류를 샀고요. 새 공주님들을 샀습니다. 먼저 저의 최애, 어머 어머. 근데 이거 포카가 맞아? 이게 포카요? 그냥 박스 재질인데? 다음은 센. 번 찍어도 예쁘게 나오지도 않겠구만. <clears throat> 다음은 제이. 근데 너무 예쁘다. 다음은 이 셀러버 향 맡아볼게요. 얘는 마릴린이라는 향인데요. 아니, 케이스가 너무 예뻐. 제가 향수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아우, 냄새 좋은데? 라즈베리 향이라 그랬는데 랑방 느낌 나요. 향이 랑방 느낌이고, 다음은 마틸다 한번 맡아볼게요. 이건 세은이 향이고요. <clears throat> 케이스가 너무 고급죠? 얘도 맡아볼게요. 아, 이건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향이다. <clears throat> 라일락? 머스크? 약간 그런 향이에요. 그냥, 아, 쿨코튼 향이랑 비슷해요. 쿨코튼. 음. 이건 제가 과일향 되게 좋아해서 라임 향이거든요. 이건 클로이라는 향입니다. 얘도 정말 예뻐요. 음, 엄청 상큼해.
어잉? 또 채영이잖아? 뭐지? 뭐지? 왜 이러냐고. 왜 이러냐고. 이것 좀 보세요. 왜 이럴까? 아! 안 돼! 제발 떨어져! 됐다. 일단 뜯어볼게요. 여기 정리 좀. 정리 좀 하자. 어, 누구야? 채영이? 음! 이 정도면 수민이가 엄청 자주 나오는 거구만. 엄청 자주 나와. 뭐야? 아직 하나 남아있는데? 아우! 시은이 너무 예쁘다. 응? 원래 이런 건가? 아, 점점 앨범이 늘어나고 있어. 다음 거 뜯어볼게요. 얘는 이미 스티커가 뜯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바로 열면 돼요. 어? 드디어! 아, 세은이네? 너무 예쁘다.
어, 수민이 나왔다. 대박. 아니 이게 내게 점이 있어서 저번에 찍었던 게 점이 있어가지고 조금 속상했는데 또 나왔으니까 됐어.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떻게 이럴 수가. 그냥 다 뜯어버리려고. 어? 얘도 세은이네. 어? 이 정도면 아예 똑같은 거 아닌가? 어? 아예 똑같아. 응? 아예 다 똑같은데? 뭐지? 어머. 마지막 희망. 이것도 오늘 세은이만 몇 번 나오는 거야? 대박이네. 드디어 나왔다! 세은이가 나왔다! 예. 폴란 누구였어? 아, 너무 예쁘다. Good good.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카 어떻게 나왔냐면요. 중복이 엄청 심하네. 아, 이렇게 끝! 너무 예쁘잖아! <laughs> 이건 뭐지? 오, 예. 감사합니다. 인생 네컷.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이. 근데 이거 봉투가 너무 예뻐서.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테이씨 공방을 가는 날입니다. 지금 거의 한 삼 년 만에? 이천십구 년 이후에 처음이니까 삼 년 만에 가는 기분이 이상하고, 맨날 이제 새벽 공방이나 아니면 주말 공방 가다가 오늘은 한 시여가지고 조금 더 여유롭게 출발을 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 습해요. 지금 여기 보세요. 다 젖어가지고 완전 습해요. 너무 떨려. 너무 떨려.